안녕하세요. 일본 나그네입니다. 오늘은 일본 주택수당 중 하나인 すまい給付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すまい給付金은 2019년 10월에 소비세가 8%에서 10%로 올라갔는데요. 그에 따라 주택 구입의 부담감을 줄여주고자 정부에서 보조금을 지급하는 수당입니다. 이런 건데요. 여기 보면 소비세가 8%일 때는 얼마, 10%일 때는 얼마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3,800만 엔 이하일 경우는 50만 엔, 3,800만 엔 이상에서 4,895만 엔 이하면 40만 엔 이런 식으로 해서 맨 마지막이 7,030만 엔에서 8,630만 엔 이하면 10만 엔을 지급하도록 되어 있는데요. 이 소득은 세금을 뺀 금액입니다. 그래서 저희는 50만 엔을 신청했고 여기 보시면 50만 엔이 들어왔습니다. 네, 오늘은 すまい給付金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